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와 같은 거룩한 결단을 우리도 결단하자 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은 출애굽의 지도자입니다. 여호수아는 난민 수준의 오합지졸인 출애굽 백성들과 함께 난공불락인 여리고성을 무찔렀고 아이성을 필두로 해서 수많은 성들을 정복하고 무려 31명의 가나안의 왕들을 무찔렀던 분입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한 땅을 점령한 후에 그 약속의 땅들을 백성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고 정착하도록 했던, 오늘날 이스라엘이 있게 했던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 청춘을 전쟁터에서 불살랐던 여호수아도 세월이 흘러서 나이가 110살이 되었습니다. 110살의 나이, 이제 천국 갈 날이 가까웠음을 깨달은 여호수아는 어느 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겜 땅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결단을 하도록 촉구했습니다. 어떤 결단이냐 하면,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결단입니다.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 결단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겠다는 결단입니다. 무려 4번씩이나 같은 내용을 반복하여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는 결단을 하게 했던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데, 왜 이렇게 거룩하고 소중한 결단을 세겜이란 곳에서 했을까 하는 겁니다. 세겜은 어떤 특별한 이유 때문에 이곳에서 했을 겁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첫째로 세겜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린 최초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에게 약속의 땅으로 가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첫 번째 성인 세겜에서 세겜 땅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온 가족과 함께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곳 세겜 땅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임재하신 땅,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첫 번째로 그곳에 제단을 쌓고 약속의 땅을 주리라 말씀하신 그 역사적 장소인 세겜에서 백성들로 하여금 결단하게 함으로써 이 결단만큼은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지키게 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둘째로 세겜 땅은 야곱이 하나님과 맺었던 약속을 깨어버림으로써 그 결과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결과가, 결단을 지키지 않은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가, 무서운가를 생각나게 해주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8장에는 믿음의 조상 중 한 분인 야곱이 도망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은 분명 쌍둥이 동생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형이 갖게 되는 장자의 권리를 갖고 싶었습니다. 형님이 갖게 되는 장자의 축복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에서 형이 사냥을 마치고 이제 배가 고픈 상태로 돌아왔을 때 고작 팥죽 한 그릇에 형님, 장자의 권리를 나한테 넘기세요 유혹을 하고 부추겨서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사버립니다. 그리고 형님 몰래 아버지 이삭에게 장자의 축복까지 받아내 버립니다. 장자의 축복은 당시에는 모든 유산을 장자에게 주겠다는 그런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걸 알게 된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내 이놈 야곱을 내가 때려 죽일 거야 다짐하게 됩니다. 형이 동생을 죽이겠다는 사실을 알게 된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외갓집으로 피신을 시키게 됩니다. 야곱이 그렇게 살기 위해서 도망가던 중에 깜깜한 밤이 되었습니다. 베델 광야에서 야곱은 노숙자가 되어서 노숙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노숙자의 원조가 바로 이 야곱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노숙하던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까지 이어지는, 쭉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이어지는 긴 사닥다리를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런 놀라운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다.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꿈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야곱은 그 자리에서 베델에서 하나님께 세 가지를 구합니다. 첫째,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둘째, 나에게 먹을 뜻과 입을 옷을 주세요. 셋째, 나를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하나님이 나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이곳 베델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후손들은 반드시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야곱이 외갓집에서 지내는 20년 동안 무탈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또한 야곱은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주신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큰 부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가는, 20년 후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은혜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세 가지 소원을 다 들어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야곱이 하나님께 자신이 약속한 것을 지킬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야곱이 한 약속대로라면 베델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베델로 가지 않았습니다. 세겜성에서 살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세겜성은 베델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안전된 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가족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정을 원했던 겁니다. 안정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겁니다. 과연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지 않은 야곱, 세겜 땅에서 살고자 한 야곱에게는 어떤 일이 생기게 된 것일까요? 참담했습니다. 참담한 일이 생깁니다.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외동딸, 바로 디나입니다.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야곱의 외동딸 디나가 세겜성의 통치자인 세겜 추장에 의해서 겁탈을 당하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야곱의 딸을 겁탈한 세겜성 추장은 야곱을 찾아와서 잘못했다, 미안했다는 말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얼마만 되냐고, 원하는 대로 다 주겠다, 너의 딸만 넘겨주면 무엇이든지 돈을 줄 테니까 얼마만 되냐고 말합니다. 야곱은 이 무례하고 할례받지도 않은 불신자의 결혼은 도저히 시킬 수 없다고 결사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야곱의 아들들이 양을 치다가 돌아와서 세겜성 남자들 모두가 다 할례를 받게 되면은 요즘 말로 하면 세례를 다 받으면은 이 결혼 허락해 주겠다 합니다. 그러자 세겜성 추장은 좋아서 세겜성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받게 합니다. 그리하여 세겜성 남자들이 할례를 받아서 아파서 움직이도 못할 때 디나의 친오빠인 시몬과 레위가 칼을 들고 들어가서 세겜성을 기습 공격해 버립니다. 세겜 족장을 죽입니다. 그리고 모든 남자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학살을 자행한 것이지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와 재물까지 다 빼앗아서 노략질을 해버린 겁니다. 이 사건은 세겜성 주변의 수많은 가나안 민족들에게 화를 돋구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은 생명으로 가꿔야만 하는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보복의 빌미를 줄 수 있었던 겁니다. 야곱은 가나안 원주민들의 보복이 두려웠습니다. 더 이상 세겜성에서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비참한 일이 생기고서야 야곱은 그때서야 깨닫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구나. 그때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세겜을 떠납니다. 과거 20년 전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베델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세겜 땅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 야곱에게 닥친 비극적인 가정의 참사를 기억나게 해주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런 세겜에서 하나님과 결단을 맺어서 하나님과 약속해서 반드시 반드시 이 약속은 지켜야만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했던 겁니다. 이런 역사적인 장소 세겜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어떤 자들입니까? 그들은 누구보다 많은 기적을 보고 많은 기적을 체험했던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수많은 여리고성과 수많은 성이 무너진 것을 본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기로 무너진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용맹을 떨쳤던 31명의 원주민 왕들을 물리친 것을 다 눈으로 목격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도 왜 여호수아는 저들에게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결단을 무려 4번이나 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속성 때문입니다. 인간의 속성은 조금만 방심하면 죄악에 떨어지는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고귀한 존재요, 하나님만 섬겼던 존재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인류의 조상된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유혹을 받아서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이후에 인간은 어찌 됩니까? 타락한 존재가 됩니다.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조금만 방심하면요, 조금만 유혹이 다가오면, 조금만 교만하면 하나님을 떠나 죄악에 물드는 그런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만 섬기라 강조 또 강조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비장하리만큼 간곡한 여호수아의 결단을 통해서 왜 우리들은 하나님만 섬겨야만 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들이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과거에 승리를 주셨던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 24장 3절부터 쭉 주어를 살펴보세요. 주어가 모두 하나님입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저 강 저쪽에서 이끌어 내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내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둠 속에 있을 때, 흑암 속에 있을 때 이끌어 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 24장 5절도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의 재앙을 내렸다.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 같은 지도자를 보내어 주셨고 하나님이 적긴 애굽의 재앙을 내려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여호수아 24장 6절도 보십시오. 주어가 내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400년 애굽의 종살이에서 인도해 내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35년, 만 35년 일제 치하에서 식민 지배를 당했습니다. 우리의 실력으로 해방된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 아닙니까? 8절에서도 7절에서도 하나님이 추격하는 애굽 군대를 홍해바다에 수장시켰고, 8절에서도 적군인 아모리 족속을 하나님이 내가 또 멸절시켰으며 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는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결단하는 자에게는 과거에도 하나님이 이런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미래에도 그렇게 결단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하게 도와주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만 섬기자, 하나님만 섬기자 결단을 촉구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물질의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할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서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고하지도 않은 땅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수고하지도 않은 성읍들을 차지했습니다. 건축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누구 덕분이겠습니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지 않은 포도나무 열매를 먹었고 자신들이 심지 않았던 올리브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누구 덕분입니까? 하나님 덕분 아닙니까? 하나님 덕분에 물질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을 쫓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쫓아야 됩니다. 더 높은 것을 쫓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줄 수가 있다는 뜻이지요. 그러므로 물질의 복을 내려주실 하나님을 쫓는 자에게 물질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과거 출애굽 과정에서부터 약속의 땅에 정착할 때까지 승리를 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물질의 복을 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지 않느냐. 그러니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면 과거에도 그렇게 복 주셨듯이 미래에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만 섬기자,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자 촉구를 했던 것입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하기에 앞서서 자신부터 먼저, 자신의 가정부터 먼저 솔선수범하겠다 결단을 합니다. 자, 본문 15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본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는 메소포타미아에서 달신을 섬겼습니다. 달신은 오늘날 이슬람교로 발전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과거 이슬람교를 섬겼던 그 과거의 백성들처럼 이슬람교를 섬기든지, 그리고 지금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탐욕의 신, 음욕의 신, 음란의 신 바알과 아세라. 너희들이 과거에 섬겼던 그 신을 섬기든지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든지 선택하라. 나는 어떤 경우에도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러니 너희들도 선택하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들도 여호수아처럼 거룩한 결단을 하자는 것입니다. 언젠가 가이드 포스트라고 하는 잡지에 김성일 공군 참모총장이 무궁화 2개 중령이거든요. 중령에서부터 별 4개인 공군 참모총장까지 승진하게 된 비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 나와 있었어요. 여러분에게 잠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공군사관학교를 졸업한 김성일 총장은 1989년도 경남 사천에 있는 비행단의 대대장 중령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육군사관학교나 공군사관학교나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해도 이래 계급 정령이 있어요. 계급. 경찰대학교를 졸업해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계급에 올라가지 못하면 옷을 벗어야 돼요. 이제 보통 대령에서 대령이 이제 사관학교 학생들의 계급 정년이에요. 대령이 안 되면 옷을 벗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성일 총장의 머릿속에는 온통 대령 진급, 대령 진급, 대령 진급, 이것밖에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저녁에, 주일 저녁에 예배를 드리고 아내와 함께 집으로 간사로 걸어가면서 아내에게, 여보, 요즘 당신 기도 제목 뭐요? 물었습니다. 이건 뭐 뻔한 얘기 아닙니까? 나 당신 대령 진급을 위해서 기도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요 했는데 듣고 싶은 이야기를 안 해주더라는 거예요. 아내가. 여보, 나는 당신 진급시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에? 이게 뭔 소리래? 다만 진급에서 누락되어도 용기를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 말에 마치 머리를 그냥 뻥 얻어맞은 듯 그냥 멍해지면서 섬광처럼 스쳐가는 지혜가 있더랍니다. 그래, 맞지. 하나님이 다 뜻이 있어서 나를 지으셨고 나를 사관학교에 보내셨고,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성실하게 살기만 살면은 하나님이 알아서 해줄 것 아닌가. 근데 왜 내가 쓸데없이 이렇게 나서서 하나님을 귀찮게 했을까? 아내의 그 한마디를 통한 깨달음이 바로 김성일 장군의 평생 거룩한 결단의 출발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그해 김성일 총장은 대령으로 진급을 해서 저 여의도 대방동에 있는 공군본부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런데 김 총장은 대령이지만은 상관은 투스타였어. 별이 두 개예요. 그래서 기독교인, 그런데 그분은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그런데 주일에만 늘 골프를 치러 가자는 거예요. 골프를. 그래서 정말 크리스찬으로서 매우 난감한 일이었습니다. 명령에 죽고 사는 군대에서 직속 상관의 제안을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 아내의 한마디가 잊혀지질 않더랍니다. 그래서 장군님 죄송합니다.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주일은 꼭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만약에 오전에 예배 드리고 오후에 골프를 치자고 하면은 참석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장군 진급을 앞에 둔 부하 군인이 상급자에게 이렇게 대답하는 일은 당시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거룩한 결단을 한 김 총장은 업무에서만큼은 지적받는 일이 없도록 정말 정말 성실성실하게 일을 했다고 합니다. 훗날 상관이 말하기를 처음에는 뭐 이런 놈이 있나 괘씸하게 여겼다 합니다. 하지만 자네를 쭉 지켜본 결과 오히려 타협하지 않는 그 태도를 후하게 인정해서 내가 자네를 장군 추천을 했다, 그렇게 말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군인의 꿈, 사관생도들의 꿈인 별 하나를 달아 장군으로 진급하게 되었답니다. 김 총장이 이제 원스타 이 장군으로 진급한 이후에는 합참의장을 모시는 비서실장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합참의장은 별이 4개입니다. 이 합참의장 역시 기독교인이 아니었답니다. 그런데 이분은 주일마다 부부 동반으로 등산을 하자고 그렇게 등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도 별 하나를 단 장군이라고 하지만 별 4개인 합참의장을 모시는 부하였기에 이거 어떻게 하나 찾아가서 죄송합니다 장군님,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주일 오전에 교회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건 하나님께 제가 드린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저의 약속을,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정말 죄송합니다. 오후에 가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록 상관에게는 결례가 되었지만 그렇다고 최고의 상관이신 하나님께 결례를 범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무례를 범하게 된 것이지요. 합참의장 역시 세상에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답니다. 자기가 별 4개 달 때까지 정말 당황스러웠답니다. 그러나 쭉 지켜보면서 정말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래서 합참의장도 김 총장을 아주 좋게 평가해 주어서 별 1개에서 별 2개, 별 2개에서 별 3개로 진급을 거듭하면서 드디어 대한민국 공군의 수장인 공군 참모총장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합니다. 김성일 전 공군 참모총장은 자신의 승진의 비결을 이렇게 말합니다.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니 내 앞에는 늘 여러 갈래의 선택이 놓여 있었다. 대개는 옳은 길이냐 쉬운 길이냐의 선택이었다. 그럴 때마다 언제나 쉬운 길이 아닌 옳은 길을 선택하는 거룩한 결단을 했다. 이것이 나의 승진의 비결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매일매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떤 선택은 분명히 옳은 선택이고 옳은 길인 걸 알아요. 어떤 길은 쉬운 길이 있어요. 그런데 쉬운 것을 선택하면 비참해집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힘이 들고 어렵더라도, 때로는 내가 고생하더라도 옳은 것을 선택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신앙이 언제든 변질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모세는 신명기 8장 14절에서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사람은 조금만 잘 살아도, 조금만 힘을 가져도 쉽게 교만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위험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께서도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경고했습니다. 언제는 하나님 때문에 죽고 못 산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언제는 쉬운 길을 선택해서 쉽게도 복음을 떠나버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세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냉정하게 바라보십시오. 아니, 여러분 자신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시간 우리들이 옳은 길을 버리고 쉬운 것을 선택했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옳은 길을 선택하라고 말입니다. 북한 개성시에 가면은 박연폭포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폭포가 있다고 합니다. 그 박연폭포를 향해 가는 길에는 두 개의 절벽이 이렇게 두 개의 커다란 절벽이 마주쳐 있는데, 이 절벽 사이가 1m의 틈을 두고 있답니다. 그 절벽을 제가 찍을 방법이 없어서 다른 저 절벽을 갖고 왔는데, 저건 박연폭포의 절벽이 아닙니다. 제가 북한을 못 가니까 다른 데 가서 좀 빌려서 이제 찍어서 <laughs> 보여주는 건데요. 여러분, 1m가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땅 위에서는 1m는 그냥 초등학교도 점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렇게 높은 곳에 1m 틈이 있는 절벽은 아래를 쳐다보면 빠지면 죽을 것 같으니까 이거를 절벽을 잘 못 뛴대요, 1m를. 그래서 이 절벽의 이름을 결단의 절벽이라고 부른다고 말합니다. 이 결단의 절벽, 이 결단의 바위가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아래를 바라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위를 바라보라는 겁니다. 위를 바라보고 열심히 성실하게 달리면은, 점프하면은 너도 뛸 수 있다. 너도 목표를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옳은 선택을 하려면은 위를 봐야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아래를 보면 우리는 거의 100% 쉬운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선택이 필요할 때, 여러분 좀 힘들더라도 위를 바라보시고 앞을 바라보며 점프를 해서 뛰듯이 그렇게 선택하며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옳은 길을 버리고 쉬운 길을 선택하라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예방적 차원에서라도 오늘 여호수아의 결단이 우리의 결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는도라. 이 결단이 우리 모두의 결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이 다짐으로 여호수아의 결단을 따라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번 한번 해볼 텐데 오른손 한번 들고 결단합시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아멘, 아멘.